흑돼지. 와, 뭐, 다 흑돼지네. 흑돼지 김치말이. 와, 멋지네.
정말 제대로 나오는데.
와, 장난 아니네요.
어, 정말
타코야키. 와, 여기 있네. 흑돼지 치즈 볼카츠. 흑돼지 계란밥, 오징어 버터구이. 야, 이거 멋지다. 해물
전복 버터
전복 볶음밥. 와, 멋지네. 와, 이거 멋지네. 이 뭐 이런 데가 있습니까? 아, 해, 형님 말인데 여, 여입니다, 야시장에.
뭐, 뭐, 뭐 그럴걸?
어, 멋지네요. 야, 킹크랩 치즈 그라탕. 야, 멋집니다. 예, 카드.